혹시 야구 좋아하시나요? 저는 한화 이글스의 열렬한 팬인데 오늘 한 선수의 일화와 교육적 시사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멀리하니 야구가 보여, 한화 문현빈 이야기의 교육적 시사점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한화 이글스는 2019년 9위, 2020년부터 2022년까지 3년 연속 꼴찌인 10위, 2023년 다시 9위, 작년에는 8위였습니다. 늘 하위권을 맴돌던 팀인데 올해에는 잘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문현빈이라는 어린 선수가 있습니다. 문현빈 선수의 뉴스를 보다가 구독자님들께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타자 문현빈 초구부터 돌립니다. 이 타구는 오른쪽으로 담장을 향해 그리고 역전을 향해 갑니다. 역전 솔로포 문현빈.
일단 뉴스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2025년 5월 12일 연합뉴스 기사로 제목은 독서광 한화 문현빈 SNS 폐쇄, 휴대폰 멀리하니 야구가 보여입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3년차 멀티플레이어 문현빈은 독수리 군단의 도약을 이끈 주인공이다. 그는 올 시즌 커리어 하이급 성적을 내고 있다. 타율과 OPS, 출루율 더하기 장타율은 팀 내 1위, 홈런과 타점은 팀 내 2위다. 문현빈은 올 시즌 활약의 원동력을 독서 덕분이라고 꼽았다. 그는 12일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힘들 때마다 책을 읽으며 이겨내려 했다며 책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목표의식을 정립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큰 도움이 됐다고 말했다. 그는 처음엔 책을 펴는 것조차 어색했는데 진득하게 읽다 보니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다며 내가 야구를 왜 해야 하는지, 어떤 선수가 되어야 하는지, 어떤 노력을 펼쳐야 하는지 알게 됐다고 말했다. 문현빈은 지난해 인스타그램 계정도 삭제했다. 야구와 독서를 위해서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하면 쉬는 시간에 계속 휴대전화를 쳐다보게 되더라 라며 휴대전화를 멀리하니 책 읽을 시간이 늘어났고 야구가 보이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문현빈은 책이 스승이자 상담자가 될 수 있다고 했다. 그는 책을 보면 스트레스도 사라진다며 책 덕분에 큰 탈 없이 선수 생활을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다고 돌아보았다. 따봉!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휴대전화를 멀리하니 책 읽을 시간이 늘어났고 야구가 보이기 시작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초등 저학년들도 대부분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이른 나이부터 스마트폰의 재미에 빠지게 되니 자연스럽게 책은 멀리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안에는 화려하고 자극적인 영상, 재미있는 게임이 가득합니다. 매일 최신 영상과 게임이 쏟아져 나옵니다. 손만 뻗으면 바로 옆에 있어서 언제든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 책은 지루하고 재미없습니다.
딱딱하고 내가 직접 읽어야 하니 번거롭고 귀찮기도 합니다. 책을 멀리하고 스마트폰을 가까이 하니 아이들이 어휘력, 문해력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학년 아이들은 인스타그램 등 SNS를 많이 합니다. 요즘 중고등학생들은 카카오톡 메시지보다 인스타그램 DM으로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DM을 보내다가 릴스에 빠지고 유튜브의 쇼츠를 보다가 시간이 훌쩍 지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감독이던 알렉스 퍼거슨 경은 트위터는 인생의 낭비라는 유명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책 속에 진리가 있고 책 속에 아이들의 희망이 있습니다. 이 말을 성인들은 누구나 공감하는데 정작 아이들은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뒤늦게 후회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과의존과 그에 따른 독서의 소홀은 함께 나타납니다. 아이들 스스로 인식하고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변화를 기대하는 것도 무리입니다. 특히 초등시기 스마트폰보다는 책을 가깝게 여기도록 보호자들께서 각별히 신경 써서 좋은 습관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 사회에는 메타인지가 중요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메타인지를 키우려면 꾸준하게 생각하면서 책을 읽고 그 결과에 대해 말이나 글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손에는 스마트폰이 아니라 책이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들께서 솔선수범하며 가족 구성원 모두 규칙적으로 책을 읽고 SNS는 멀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문현빈 선수의 이야기처럼 휴대폰을 멀리하면 공부가 보일 것입니다. 15초. 오늘은 휴대폰 멀리하니 야구가 보여, 한화 문현빈 이야기의 교육적 시사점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3번 타자 문현빈 선수는 올해 3년차로 아직 어린 선수입니다. 특히 올 시즌 한화 돌풍의 주인공으로 맹활약하고 있는데 그 배경에 독서가 있다고 말합니다. 또 SNS를 폐쇄하고 휴대폰을 멀리하니 야구가 보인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건 우리 아이들에게도 적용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휴대폰을 멀리하고 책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부가 보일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